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 주세요. 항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벌써 십일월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십일월 새로운 한 달을 어떻게 맞이하고 계십니까? 어, 한국은 많이 쌀쌀해졌다는 이야기를 들었는데요. 홍콩은 아직 낮에는 더운 날씨입니다. 어, 여러분들 모두 건강 유의하시는 한 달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십일월은 시편과 요한계시록 말씀을 묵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한 달도 새롭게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 기대함으로 나아가는 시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시편 육십이 편 말씀인데요. 오늘 말씀은 다윗이 배반을 당한 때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배반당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누구를 믿었는데 그에게 배신당한 경험이 있습니까? 그럴 때 여러분의 마음은 어떠셨습니까? 다윗은 어떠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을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일 절부터 말씀입니다. 내 영혼이 조용히 하나님만 기다리는 것은 내 구원이 그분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다. 그분만이 내 반석이시며 내 구원이시며 그분만이 내 산성이시니 내가 결코 흔들리지 않으리라. 기울어 넘어지는 벽처럼 흔들리는 울타리처럼 너희가 언제까지 사람을 모함하겠느냐. 너희가 다 죽임을 당하리라. 너희는 그를 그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릴 궁리만 하는구나. 너희가 거짓말하기를 좋아하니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속으로는 저주하고 있다. 내 영혼아, 조용히 하나님만 바라라. 내 소망이 그분에게서 나오는구나. 그분만이 내 바위이시며 내 구원이시다. 그분이 내 산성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않으리라. 내 구원과 명예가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분은 든든한 반석이시며 피난처이시다. 오 백성들아, 언제든지 그분을 의지하라. 너희 마음을 그분께 쏟아놓으라. 하나님이 우리 피난처이시다. 비천한 사람도 헛것에 불과하고 귀족도 역시 별것 아니다. 저울에 달면 둘을 합쳐도 한낱 한숨에 지나지 않을 것이다. 사람을 억압하는 것을 힘으로 삼지 말고 남의 것을 훔치는 헛된 욕망을 품지 말라. 너희 재물이 늘어나더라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라. 하나님께서 한번 말씀하셨을 때 내가 들은 것은 두 가지인데 그것은 능력이 바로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다. 오 여호와여, 인자하심도 주의 것입니다. 주께서는 분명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이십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삶은 여러 감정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의 감정 가운데 누군가에게 배신을 당했을 때 우리는 큰 상처를 받게 되고 분노가 치밀어 오르고 그리고 남에 대한 원망과 심지어는 하나님에 대한 불신까지도 생기게 됩니다. 한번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게 되면 그 누구도 믿지 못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내가 왜 당했을까라는 생각과 함께 어떻게 갚아주지라는 생각이 섞이면서 마치 감정의 쓰나미처럼 우리가 그 감정에 휩쓸리며 살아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분이 쌓이게 되고 원망이 생기게 되고 그리고 그것을 표출할 곳이 없어서 스스로 망가지는 일들도 생기곤 합니다. 여러분 혹시 그러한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누군가에게 배신당한 경험 말입니다. 특별히 믿었던 가족에게 그리고 가장 가까웠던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면 그것만큼 아픈 경험은 없을 것입니다. 이럴 때 다윗은 지금 어떻게 하고 있을까요? 다윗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조용히 하나님만 기다리는 것은 내 구원이 그분에게서 나오기 때문이다. 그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이 조용히 하나님만 기다리고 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조용히 하나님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감정이 폭풍우 칠 때 내가 거기에 휩쓸려서 떠내려가지 않기 위해서는 굳건한 것을 붙잡고 있어야만 하는 것이죠. 다윗은 그것을 하나님으로 부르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 뿌리를 내리고 굳건히 있음으로 말미암아 그의 감정에 그가 떠내려가지 않도록 그는 단단하게 붙잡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조용히 하나님만 기다리고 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바로 조용히 하나님만 기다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속에 여러 생각이 들고 감정이 들고 분노가 오를 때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먼저 잠깐 눈을 감고 조용히 일 분이라도 아니 십 초라도 숫자를 세면서 내가 무엇 때문에 이러한 반응을 보이는지, 내가 어떠한 반응을 보여야 되는지 잠깐이나마 생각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더 깊게 들어가는 것, 그것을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명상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우리는 기도라고 이야기합니다. 특별히 명상과 기도가 다른 것은 명상은 하나님이 없이 묵상하고 생각하는 것이지만 기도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것들을 그대로 다 내려놓으며 쏟아놓으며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서 하나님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의 특징인 것이죠. 다윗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구원이 그분에게서 나온다. 그분만이 내 반석이시다. 내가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이다. 그는 의지를 가지고 결단합니다. 흔들리지 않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감정에 흔들리지 않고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그리고 태도가 내 기분에 따라서 태도가 바뀌지 않도록 그는 굳건하게 하나님 앞에 설 것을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다윗이 이야기를 하고 기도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다윗을 쓰러뜨릴 것만 궁리하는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항상 높이 올라갈수록 시기와 질투를 받고 그리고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아집니다. 특별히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면 할수록 응원하는 사람보다는 시기하고 조롱하는 사람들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이상한 일이죠. 그러나 다윗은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입으로는 축복하지만 속으로는 저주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는 이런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내 영혼아 조용히 하나님만 바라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소망이 그분에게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소망이 하나님에게서 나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상황을 아시고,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아시고, 하나님이 나의 모든 것들을 기억하고 붙잡아 주십니다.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나쁜 소문을 퍼뜨릴 때 내가 아무리 그것에 대해서 변명을 한다고 하더라도 내가 변명하는 것보다 사람들의 소문이 훨씬 더 빨리 퍼져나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일이 다 변명을 할 수도 없고 해도 소용이 없음을 우리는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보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아는 사람은 압니다. 억울함은 반드시 언젠가는 풀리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다윗은 이 사실을 믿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백성들아 언제든지 그분을 의지하라, 너희 마음을 그분께 쏟아놓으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귀족도 별것 없고 다 헛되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사람을 억압하는 것을 업으로 삼지 말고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반응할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능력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제가 아는 한 장로님이 계십니다. 이분이 교회를 위해서 힘쓰고 애쓰고 정말 자신의 물질로 교회를 섬기고 순수한 마음으로 헌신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조롱합니다. 비난합니다.
돈이 많으니까 헌금하는 것이 가능하고 돈이 많으니까 저렇게 하면서 돈 자랑을 하는 것이다. 돈이 많으니까 그 돈으로 자기의 교회를 세우려고 저렇게 하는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서 참 마음 아파하시는 것을 옆에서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순수하게 주님 앞에서 헌신하고 결단하고 희생하고 자신의 물질을 드렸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인정하지 않고 조롱하며 뒤에서 수군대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그러나 주님께서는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붙잡도록 권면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의 기도와 수고와 헌신과 땀과 눈물을 알고 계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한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여러 말하는 사람들 아무것도 아닙니다. 사라집니다. 하나님이 기억하고 갚아주십니다. 그래서 나의 영혼이 하나님 앞에 잠잠히 자리 잡을 때 그 어떠한 것들도 우리를 흔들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께서는 분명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아주시는 분입니다. 다윗이 하나님 앞에 신실하게 했던 것들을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고 갚아주실 것을 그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여러분을 갚아주십니다. 여러분이 한 일, 여러분이 드린 기도, 여러분이 헌신한 것, 여러분의 수고와 땀과 눈물과 하나님 앞에 몸부림쳤던 그 모든 것들, 고민들 하나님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분명히 갚아주십니다. 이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번 십일월 한 달 동안에 하나님이 이 일들을 분명히 이루실 것입니다. 다윗이 아픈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지만 그의 마음은 결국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뿌리를 내리게 되었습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이 여러분을 붙잡아 주십니다. 오늘도 이 하나님을 기대하며 이번 한 달도 하나님을 소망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아픈 마음, 억울한 마음, 우리를 배신해서 분노가 쌓이고 상처가 생기고 어려운 일이 생기는 그 모든 것들 주님이 아십니다. 주여 갚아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옵소서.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삶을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이번 한 달 동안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며 다윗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